얼마 전에 저희 엠마오 연구소 그 오픈 채팅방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조금 이제 불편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예의 바르게 불편하다. 그러니까 왜 굳이 이런 얘기를 하신 건지 모르겠다. 이게 뭐 어떤 좋은 점이 있어서 이걸 쓰셨냐. 사실은 좀 되게 안 좋은 면밖에 안 보이는데, 네, 저 사실 불쾌한 얘기죠. 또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. 지금 원번님 말씀하신 것처럼 결말이 어두워서 슬펐던. 근데 이걸 쓴 이유는 뭐였냐면요. 사실은 이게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모든 신학생들, 그러니까 그 신학생 A라는 친구 안에는 사실 우리 모두의 모습이 다 조각조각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누군가는 신학생 A를 보면서 자기 같다라고 느꼈을 거고, 또 누군가는 목회자 A, 전도사 A를 보면서 나 같은데, 나 같은데. 실제로 제 실제 경험담도, 그러니까 제가 했었던 일이 A한테 들어있기도 하고, 아니면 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가 A에게 들어있기도 하고, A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조각조각 조각 담긴 모습이었어요. 자, 그렇다면 그 우리들의 이야기로 뭘 하고 싶었냐? 그냥 생각 없이 흘러가다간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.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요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들어와 가지고 그냥 뭐 목회자가 하고 싶다 아니면 목회자라는 직업이 어떤 직업인지도 모르고 들어왔다가 그냥 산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러고 있다가 당신한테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. 잘 생각해 봐야 돼. 그럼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? 이게 이 작품의 목적이었어요. 그러니까 생각 없이 이 길을 걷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, 그 사람들한테 좀 다른 선택을 할 기회, 뭔가 좀 대비를 하든 아니면 다른 길을 걷든 아니면 굶어 죽어도 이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하든 좀 무언가 다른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다. 이게 좀 뭐랄까 취지였어요. 그래가지고 좀 되게 불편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약간 주목할 게 뭐냐면요. 이 작품을 보면은 중간중간 A가 좀 뭐랄까 더 좋은 선택을 할 기회가 계속 있었어요. A가 맨 처음에 신학생이 되기로 했던 그 결심 혹은 그 전에 다른 직업을 택할 수도 있었고 굉장히 수많은 길을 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그 모든 기회를 다 물리치고 생각 없이 산 A는 그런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기가 현재 있는 상황이 신학생 A의 상황과 비슷하다면은 얘가 선택한 길 말고 다른 길을 선택하면 어때? 이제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좀 당신은 이런 삶을 안 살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런 삶을 살게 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좀 정신 차려라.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네가 뭔데 다른 사람들한테 정신 차려라 마라라고 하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저는 그런 것에 대한 대비를 계속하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대표적인 게 그런 거죠. 내가 교회에다가 내 모든 생계와 그 주거를 의탁한 상태에서 교회가 나한테 잘못된 걸 시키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나는 자생 가능한 생계 수단을 마련해야 되겠다. 저는 그걸 계속 고민하고 뭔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은 사역자도 굉장히 많아요. 저는 좀 묻고 싶은 거예요. 좀 뭔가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떡할래요? 이렇게 묻는 거죠. 네, 이게 더 전반적인 얘기고요. 지금부터는 좀 작품을 보면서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